이게 쌉니다 제가 봤을 때.
와, 야, 근데 못 뛰어가니까 사람 더 많아 보이네.
이렇게 찍을까? 그냥 일로 찍을까?
어 일로 아 근데 뭔가
5대5로 해야 돼.
너무 그거 같다.
야 키퍼 주면 한 번만 줘야 돼.
이렇게 하면 화질 깨지는데.
그냥 그냥 해라 일로 해.
응, 응.
공 따라가 찍으면 되지.
오이.
와.
여기서도 끌잖아 근데.
맞지? 존나 맞아요, 지금.
그.
아 그러니까 이게 니, 니가 이거 너네가 얘기하면 말을 듣는데 진짜 내가 얘기하면 지
와.
27?
말이 무조건 맞다.
어이.
어? 김신아. 봐봐 또 끌잖아.
와.
아!
봐봐.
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이씨, 여기 찍으세요.
아우.
위험한 패스인데요.
해설까지 안.
갑니다. 신도 선수.
와.
아.
와.
패스를 보고 해야죠. 지금 뭐 하는 거죠?
와, 대호 근데 패스. 아, 진짜 아쉽다.
패스를 보고 했어야죠.
오이.
오. 선
오, good 패스.
선제골 강민혁 선수.
야 동호야, 네가 가운데 톱에 있어.
뭐야. 야, 쉽게 쉽게 좀 해.
봐봐, 씨발 내가 말했으면 개지랄이네, 씨발. 존나 어이없네 진짜. 그러니까 내가 말한 피드백 아니다, 씨발.
네가 말하면 그냥 욕하는 건갑다, 동호.
지적질 수준이지.
끝났다.
아웃.
그래서, 이 쓰는 건 누구 건데?
네.
또라이가 치아라.
알고 물어봤지.
아, 치아라. 뒤로 좀, 아, 뒤로 좀 빼자.
그러니까 알고 물어봤다.
지금 좀. 다른 것도 좀 다 빼라.
어, 엉덩이 좋습니다.
니 알고 물어봤다 이거 동신아.
그렇지, 그렇지.
와 대호가 진짜.
와.
야, 야 동호님 잘했어.
대호 진짜 핫타치인데.
동호님 잘했어.
웃고 있는 신대호 선수.
동호는 잘했어. 오이.
어, 수비 좋아요.
빨리 줘.
강민혁 선수!
그렇게 쉽게 해야지.
강민혁 폼 미쳤다.
2분 두골 지립니다.
와 엉덩이랑 가슴 봐 스털링 스털링 좀.
골이다. 아니, 두 골 넣었나?
어 벌써?
득점왕이죠, 역시.
분당 한 골인데?
미네르바의 득점왕.
분당 한 골이면 오늘 열다섯 골. 다 뛰면 몇 골이고?
지금까지 분당 한 골이지, 맞지?
아야 스털링 봐봐 진짜.
음.
또 안 뛰죠?
<laughs> 저러고 있다 들어오면
그러니까 발 앞에 갖다 줘야 뛰죠.
앞으로.
또 와!
2분 40초에 3골입니다. 3골.
분당 한 골 아직
세리머니 한번 해주세요.
어 분당 분당 한 골의 사나이.
좋습니다.
뚱뚱하다.
아직 3분도 안 됐다, 근데.
경수야 나중에 형이 키퍼 할게.
아직, 인제, 인제 3분.
분당 분당 한 골의 사나이.
아, 니 뛰는 거 먼저 보여주고 나서 물어봐야 될 거야.
그냥 가면 끝이 나지.
어 박해핏
와, 개 못한다 햇빛이는.
수비 또 돌립니다.
와 짝동 또 고질병 나왔죠?
아,
알 존나 크네. 알만 나오고.
확실히 주전이 없으니까 못 돌린다.
주전이 니, 니, 그렇지.
99번.
내 번호 바꿀래 빨리.
야,
와.
와 짝동 이거를.
뭐죠 이거? 27
뭔 팀인데 이거. 우와.
와 짝동 레전드 짝동.
야, 둘 다 개 못한다.
아, 맞네.
와.
아, 아이고.
와. 안, 야, 근데 저러고 안 뛰는 거 봐, 레전드야.
골만
아 아프겠다.
오!
와 짝동 골.
야, 근데 임경수가 폼이 다 죽었다.
인정. 원래 저거 막았는데.
야, 경수가 폼이 다 죽었어.
저거 허리 튕기면서 딱 막는 건데.
진짜 뭐한다 근데.
니 잘한다 이거 성필이.
맞지?
너보다 목장가 개멋지.
아, 한 번 보여줘야 되나?
아, 그 던지는 카메라 씨발
사이드 없다, 없다.
부상이니까 깝칠 수 있는 거다.
근데 카메라 개잘 찍더라.
맞지?
잘 어울린다.
사이드, 사이드.
니 이제 미네르바 카감이다 성필.
아니 아니 수당 줘라 수당.
빨리 주라.
아니, 수당 좀 줘.
<laughs> 빨리 주라는데, 동훈이.
아 어렵게 간다 동호야. 저기. 와 진짜.
이걸 놓치네요.
주민 주민 주마까지.
조, 좋은 수비.
아 주면 줘.
주라.
돌파. 단독 돌파. 단
와.
와 찍혔다 그냥. 아 찍혔다 동호야 그냥 닥쳐라.
야, 이거는, 야, 이거는 그냥 릴스로 만들어라. 배민호 좀.
공 안 찍겠습니다. 공 안 찍, 뭐 하는 거죠? 27 아까부터.
배민호 개.
어.
오늘 27 매드 무비 나온다.
아안 뛸 거가. 아니 동호야 안 뛸 거가.
와.
야, 근데 민혁이 보면 되는데, 와, 동훈이 개 못하네. 주라.
아이 주-
와. 야,
주라.
그렇지.
좀 패스로 해라.
해봐. 그렇지. 꿈 펼쳐봐.
오. 패스로 해라, 패스로.
마무리.
오케이.
Good play.
야, 근데, 야, 대호마 위에 있는데?
야야 힘드나 박해삐.
아니 동호야 힘드나? 벌써 힘드나? 집에 갈래? <laughs> 프레스.
와 춤을 추라 춤을 추라. 와 탭댄스 지리인데.
깜발 리듬 있네.
밸런스 좋습니다. 안 넘어지네요.
오! 오, 해피.
오!
백코트 백코트.
27의 반격.
움직여줘, 움직여줘.
아 잘한다 잘한다.
햇빛아, 우- 가만히 있지 마.
햇빛아 반대를 바로 보지.
아, 시야가 없네, 시야가 없어.
아니 말해도 의미 없는 일이잖아 얘들아 좀.
이어드는 말 잘 맞지. 와.
왼발로 찼어야지.
감독 확실하네.
감 감독님 화 많이 났습니다.
대호야, 왼발로 찼어야지.
감독이 화 많이 났네. 끝먹는 거 뭔데 저거. 아.
코너킥 아니고요.
캐스까지 있네.
테스타매치가
너, 너네는 뭔데, 근데? 간중이가.
관중
주장.
선, 선수다 이거 선수.
와 근데 이 뭔 패스야 이게? 이거는 아니고 지가 줘놓고.
억지 패스였습니다.
와.
와, 근데 진짜 개 못한다, 너.
야 저 패스하고 이거는 하는 거 레전드네.
돌아, 제까. 와. 분당 3, 3분 3골은
3분 끝이가 아니
카레가.
그는 3분 컷
뽀록이었나요?
3분 끝이네 그냥.
3, 3분 컷이었습니다.
돌아, 쳐. 마무리! <laughs> 어, 진짜 잔발이다.
반발이네 그냥.
씹싼발이죠.
가자 가자.
석발이가.
석발이. 석발이.
성필이가.
몇 분 지났어?
7분 40초.
벌써?
벌써?
야 씨, 어, 씨.
와 재밌네 이거.
야, 보, 보는 게 더 재밌는데.
돌아갈게.
어
아, 까비.
와.
컨트롤 좋아하는데.
아, 그냥 지금 땅땅 먹으러 갈까, 동호.
가자야 그냥. 뭐 하고 있니? 올 사람은 땅 땅땅 왼보 딱 이렇게 네 명 아이가.
조.
또 끈다.
오.
와, 오가 아니지, 동훈.
아 저기선 근데 어쩔 수 없었다. 와, 니 보는 눈이 진짜 없네 근데.
아니 이 감독한테 뭐 하는데?
어, 저걸 오 하고 있네, 근데.
아니 근데 감독이라도 그래도 이게 보는 눈이 없으면 뭐라 해야지. 방금은 나쁘지 않은 시도였는데.
방금 클- 클리스만이었네.
그렇지.
오 때려야지 왼발. 아 왼발 쓸 줄 모르죠? 와 우리 어림없는 볼. 이거도 방법적으로 패스한다고?
와, 수준이 딱 맞네.
쌤 모르겠는데.
올라가라 햇빛아.
아니 우리 니, 니 누가 모르겠다 야 상대 상대.
진짜로.
못 잘래.
이런 데 들어가면 똑같다.
정말 보는 눈. 오 뭐야? 아 까비.
또 고질병 나왔다, 또 고질병.
박지성이었는데 방금.
그니까.
감각 질인데.
와우, 좋은 커트. 27.
밟아줘. 아이 밟아.
와 진짜 무슨 패스야 이거.
백반대 둘.
아니 이걸 먹어?
야 너네 백, 백 안 하나?
아이 그냥 경수가 못한 거야. 너는 잘했어.
아니, 경수가 이걸 좀 아쉽긴 하다 이거는. 이걸 못 막네.
쫄아서 안 본다 공.
아니 그냥 무서워하네 공을. 공이 무서워? 공이 뜨겁나?
민혁아 들어가라. 넣었다.
골키퍼가 막을 의지가 없는데?
약간 지금
아니 골키퍼가 막을 의지가 없다.
바꿔라 니가 민혁아 바꿔라. 끝나기 전에 몸 한번 풀어줘.
5분 남았습니다.
햇빛 엉덩이 크다 뭐가.
어이.
좋은 커트.
빨리빨리 해라 강민혁.
어 어.
와.
방금 뭔데?
27. 경고입니다.
됐어.
좋은 커트.
야, 발, 잔발 왜 이렇게 빠른데?
좋은 커트.
동현 오른쪽.
아, 이, 히히.
야 근데 박예빛 한동훈 진짜다.
리얼리티네, 리얼리티.
박동호 진짜다 박동호.
박동호 에반데.
와, 니 주동호보다 아쉽다, 근데.
주동 주동호 아이가. 동물원 동호.
어.
이게 뭔 패스야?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
오. 아니 주라.
와.
햇빛이 있잖아.
야, 근데 진짜 못한다.
아니 햇빛이 있잖아.
동호 7번, 7번 좀 뺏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이거. 너무 떠들겠다.
그렇지.
잘했다.
마무리. 어.
결국 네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민영아, 니, 니가 잘한 게 아니다.
아니 잘했다.
잘했지 내 골라온대요.
좋았다. 좋았다.
<laughs> 네 골 좋습니다.
어, 포토트리 존나.
원따봉 드릴게요.
와 몸매 개 좋다.
관리하는 거 있는 거다.
헬스하고 있다, 이거 지금.
헬창이다.
와씨 몸매 좋다. 와 근데 수비는 계속 2대 3이다. 안 내려온다.
그러니까 안 내려가. 대호 수비 안 할 거야?
3분 남았는데 몸 안 푸시나요?
민혁이 힘들어 보이는데?
민혁아 나간 바꾸자 한번. 끝나기 전에 한번 할래.
엉덩이 아주 이쁩니다.
얘는 리얼.
됐네, 에이스 바로 들어가네.
얘야 나가라.
아, 좆됐다.
99번.
레전드 들어갔다. 금목걸이.
입을 잘 터는 사나이.
입으로 축구하는 사람.
인정. 그 에이스 확실하다.
야, 몸매, 몸매 확실하네, 근데.
내 골 넣, 내 골 넣었으면 에이스지.
돌려. 동호야 뒤. 동호야 뒤.
앞만 본다. 앞만 봐.
무엇을 하는 겐가?
아니 뒤라고 말해주는데 보지도 안 하고 몰라.
어 추워.
어이.
오, 좋았습니다. Good play.
와. 노쇼비 내세요. 뭐 했다고 힘들어? 아, 배 존나 고프다.
오야, 존 맞은 거 아이가? 맞나?
아, 드리블 많이 아쉽다.
와!
와. 그걸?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어, 여기 여기 있네요.
어, 그걸 가 그걸
와.
이걸 못 넣네요.
가운데로 찼다. 민호 봤지?
우진 씨 이거는 슈팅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거는?
이거는 아,
아, 아, 아.
와, 좋습니다.
에이스 발을 밟아 내가.
<laughs> 변명 시작합니다.
자, 자, 골 못 넣고 변명 들어갔죠, 지금.
배그 대회가
와 터치 뭐야?
나나 못 나갔다.
대회가 어떻게 넣었어?
와, 못 나갈 뻔했다. 그냥
Cutback and pass. 좋습니다. 닮았네요 둘이.
월클인 척 하시- 하죠.
야, 젠지.
뭐, 영어 그 시온이가 제일 월드 그거네. 세계로 하는 대회.
지금 젠지가 2등이라.
1등은.
어제 1, 1일차.
1등이 누군데?
1등이 다른 나라.
외국이가. 어, 배, 배그가 외국이 잘하나?
근데 한국 한화가 작년에 세계대회 1등이고 그러니까 롤드컵 치면
근데 태민 없을 때 아이가 그때.
태민 없을 때지.
살루트 도마가 존나 잘하던데.
살루트 이노닉스 서울 로키 4명.
아니 살루트 존나 잘하던데.
존나 잘해.
아 저 살루트가.